안녕하세요 여러분, 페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리뷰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어떤 리뷰냐면요, 바로 gopro 리뷰입니다. 이미 되게 많은 사람들이 고프로 세븐 리뷰를 끝내셨죠. 저는 조금 뒤늦게 산 편인데요. 제가 이 고프로 세븐을 사게 된 거는 원래 제가 사용하는 카메라는 어, 캐논 빅시아 브이로그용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근데 얼마 전에 그게 사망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캐논 서비스 센터에 가져갔는데 고칠 수 없다는 그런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게 됐습니다. 그래서 음, 일상생활 브이로그를 많이 찍고 있는 저니까 어, 어떤 카메라가 좋을지 이제 검색을 하기 시작했죠. 어, 기존에 저는 이 고프로 세븐 사용하기 전에 파이브 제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음, 그거 여행 다닐 때 많이 들고 다니긴 했었는데 아무래도 이 흔들림이 좀 심하다 보니까 일상생활 뭐 촬영용으로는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laughs> 고프로용 짐벌도 함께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하곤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행 영상 보면 되게 안정감 있게 스무스 있게 많이 찍혔었는데 이번에 고프로 세븐에서 이 짐벌 없이도 촬영이 가능하다는 소리를 제가 듣고 궁금해서 많이 검색하기도 하고 여러 영상도 보고 그래서 결정을 하게 됐어요. 사실 어쨌든 이미 많은 분들이 고프로 세븐 리뷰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냥 영상으로 제가 직접 찍은 브이로그와 일상 고프로로만 찍은 화면 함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 치면 시작할 거예요. 어, 빨리 머리.
짠, 여기에요. 음. 안녕하세요. 잉어빵 네 개 주세요.
다 싫어요.
네, 네, 팥으로 주세요. 짠, 이렇게 맛있는 잉어빵을 지금 사서 가는 길이에요. 하나 빨리 먹고 싶어라.
여러분, 뛰고 있어요. 이렇게 뛰었습니다. 음. 음. 이렇게 설명을 같이 오디오를 같이 듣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사진으로만 보는 것보다 설명을 같이 듣고 보니까 더 이해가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가 로이타 입구예요. 어, 봄이나 여름에 오면 여기 물 있거든요. 그리고 되게 잎도 푸릇푸릇해가지고 이쁜데 지금 겨울이라서 이렇게 들어가 보실게요.
드디어 이제 음식이 나왔습니다. 저는 제가 이제 골고루 어떤 메뉴들이 있나 보여드릴게요.
우선 팟타이 맛있나요? 어, 이거는 팟타이 메뉴고요. 저는 이 soft shell crab도 되게 좋고, 그리고
네, 이게 너무 맛있다.
그쵸? 저 공심채 진짜 좋아하는데 상수에 있는 듀스커피 쇼룸에 왔어요. 저는 플랫 화이트라서 얘를 골랐어요.
네.
음. 음, 역시 너무 맛있네요. 네, 진짜 부드러워요.
감사합니다. 지금 약간 어, 방송 멘트가.
여기는 오치 에스프레소예요. 반지하로 되어 있는데 들어가시죠. 이렇게 여기도 커피가 맛있다고 지금 은근 소문난 곳이라서 기대하면서 들어가 봅니다. 이런 아늑한 분위기예요. 주문한 제가 주문한 아이시코너가 크림이 잔뜩 올라가요. 크림을 약간 같이 떠서 먹으면 시원하게. 음, 음, 아메리카노. 이렇게 두 가지 주문했거든요. 아메리카노랑 그다음에 아이시코너. 음, 커피 맛있다. 맛있죠? 되게 고소하죠? 그쵸? 이거 스푼 달라 그래서 같이 먹어요.
나 지금 단계 필요해.
둘 다 맛있네. 아메리카노도 산미죠? 그쵸? 궁금했던 플러피 도넛에 도착했어요. 요즘에 도넛이 되게 인기 많잖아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여기 왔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되게 맛있어 보인다. 슬롯을 예약했습니다. 제가 앉을 자리는
자, 어떠셨나요? 이렇게 어, 제가 찍은 영상을 보니까 고프로 세븐 매력이 조금 느껴지셨나요? 저는 앞으로 이 보통 밖에 나갈 때는 이 세븐과 소니 알엑스 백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할 예정이고요. 어, 제 브이로그에 거의 등장하는 뭐 카메라는 다 이거일 거예요. 그래서 고프로 세븐은 저는 정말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